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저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꾀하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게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아, 이삭의 이야기인데요. 아브라함과 야곱, 요셉 같은 족장에 비하면 이삭의 이야기는 창세기에 매우 적은 분량에 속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가 얼마나 길었어요. 근데 이삭의 이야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영화로 비유하자면 이삭은 늘 아브라함과 야곱의 조연으로만 등장하죠. 뭐 아브라함의 조연은 좀 그렇다 쳐도 아들의 조연으로 나온다는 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브라함이나 야곱, 요셉처럼 이름을 들었을 때 딱 떠오르는 대표적 이야기가 없다 보니까 아, 아브라함 하면 어떤 이야기, 야곱 하면 어떤 이야기가 있는데 이삭 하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삭 하면 뭐가 생각이 납니까? 그런 대표적인 이야기가 없다 보니까 창세기 속 이삭의 존재감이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래, 뭐 이삭도 좋았더라, 좋은 사람이 있다, 뭐 이 정도만 있지 대표적인 이야기가 없죠. 이렇게 존재감이 없는 이삭이지만 창세기 이십육 장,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육 장에서만큼은 그가 주인공입니다.
오늘의 장이 없었더라면 이삭의 삶이 어땠는지, 이삭의 신앙의 가치가 무엇인지 영영 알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장 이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오늘은 조금 치부를 드러내지만 앞으로 이야기는 이삭의 신앙이 어땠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가나안에 다시 기근이 시작됐다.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경 기자가 의도적으로 이삭의 이야기를 아버지의 이야기에 빗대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도 어떻게 해요? 기근이 들어서 애굽으로 가게 되고 그때부터 막 일이 꼬이게 되잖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있었으면 아마 이삭처럼 평탄했는지도 모르겠지만 기근이 드니까 가다 보니까 애굽 뭐, 뭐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이야기와 비슷하게 오늘 이삭의 이야기도 시작되고 있다. 성경 기자는 의도적으로 이삭의 이야기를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야기에 빗대어서 아, 의도하는 바가 따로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근이 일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기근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예, 다른 것은 전혀 생각하지 못하게 하죠. 요즘 들어서 우리도 이제 느끼잖아요. 여러분 강릉에 요즘 맨날 뉴스를 보면, 야, 지금 시대에 물을 급수를 제한하고 또 물이 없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한번 비가 이번에 와가지고 다행히도 왔는데 아직도 그 비로는 지금 아, 어떻게 아, 제한을 풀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기근이라는 게 우리의 삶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겁니다. 지금 과학이 발달한 지금도 그런데 당시에는 어떻게 했어요? 어디서 물을 끌어오는 능력도 없고 그냥 오는 하늘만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었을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도요, 생존을 위해서 움직여야 됐고 그의 선택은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가게 됐다는 겁니다. 이동하던 중에 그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이를 통해 미루어 볼 때 아마도 이삭이 가려던 최종 목적지가 애굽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예, 지금 그랄에 왔는데 하나님이 애굽으로는 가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아마 애굽에 살아볼까 이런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나님께서 이를 원치 않으셨기에 막으셨고 그 이삭은 이 그랄에 머물게 되는데요. 이 그랄이요, 나쁜 선택지가 아니었습니다. 과거 아브라함도 여기에 머물러 있었죠. 기억나시죠? 그리고 그랄 왕 아비멜렉과 협정을 통해서 여기에 우물을 소유하게 되잖아요. 그때 사놓은 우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삭에게도 아주 좋은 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랫동안 머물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안전한 곳으로 여겼던 그랄이 위기의 땅이 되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집안에 항상 문제는 누구죠? 아내였습니다. 아내. 아내가 굉장히 개팍했나 봐요. 문제, 항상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게 아니고 개팍한 게 아니라 이 아내가 항상 예뻐서 문제였어요. <laughs> 역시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조금 찌질이라도 얼굴이 좀 그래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너무 예뻐서 문제래잖아요. 예쁘니까 맨날 갈 때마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내 때문에 어떻게 될까? 아이고, 왜 이렇게 예쁜 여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보는 눈이 항상 예쁜 여자만 찾았는지, 자, 그렇게 됐습니다. 아, 이 아내 때문에 나까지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우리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걱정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야, 그러고 보면 참 아버지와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아버지가 했던 잘못과 똑같이 이렇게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죠. 자, 아마 이 사건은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 전일 겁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야곱과 에서를 봤는데 또 이제 시간상으로는 좀 뒤죽박죽 되어 있는 거죠. 야곱과 에서가 딱 데리고 이렇게 다녔으면 큰 문제가 없어요. 아, 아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시에 자녀가 없다는 건요, 이런 오해를 살 사-, 여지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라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자녀가 있었으면 문제가 안 돼요. 자녀가 없다 보니까 아, 아내를 아내라고 <laughs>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하여튼 예전에는요, 자녀가 없으면 정말 뭐 해야 될 말이 많습니다. 물어보는 말도 많아요. 왜 없냐? 뭐 저도요, 애가 없으면 다 물어봐요. 어떻게 해서 없게 됐냐고 물어봐. 아니, 내가 어떻게 해서 없게 됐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laughs> 알면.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도 많았는데 하여튼 그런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이삭이 어떻게 보면 실수를 하게 되는데, 그냥 뭐 어차피 이 리브가가 아, 누이가 되니까 그냥 누이라고 하자. 신앙의 여정에서 겪는 대부분의 실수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짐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쯤, 이 정도 하면 되겠지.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보다 내 생각으로 주어진 상황을 판단할 때, 그리고 이쯤 하면 되겠지 하고 여길 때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았지만 위기가 찾아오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안위에 마음을 빼앗겨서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버지랑 똑같이 아버지처럼 실수하게 됐다. 여기서 한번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비슷하게 오늘 이삭의 이야기를 전개해 갈까? 기근부터 시작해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것도 아버지를 똑 닮았다는 겁니다. 디엔에이라는 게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그랬을까요? 네, 디엔에이라는 게 있어, 디엔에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아버지도 그러고 아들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시아버지를 잘 보고 결혼해. <laughs> 그 얘기를 알려주려고 그런 겁니까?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하나님, 여기에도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데 성경은 이삭의 정당성을 그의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감에 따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예. 사람들이요, 아브라함을 인정해주고 이삭은 아직 인정해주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삭의 모습 가운데 아브라함이 비치는 거죠. 아, 역시 그의 아들이구나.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김정은이 있죠. 북한의 김정은이. 걔는요, 왜 젊은 놈이 이렇게 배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뭐 머리도 이상한 이상한 스타일로 하고 옷도 막 옛날 막 천구백오십 년대 막 군, 군복 같은 거 이상한 뭐 작업복 같은 거 입고 막 이렇게 다니잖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네? 김일성을 그리는 겁니다. 김일성. 아직도 이제 북한 사람들에게는 김정일은 아니고 김일성에 대한 우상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야, 김일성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김정은이요, 그냥 얘가 머리가 나쁜 애가 아니에요. 얘가 일부러 사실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건강에도 해롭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일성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뭘 얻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정당성을 얻으려고. 내가 왜 이 북한을 치리해야 되는지, 내가 왜 인민위원장이 돼야 되는지, 김일성의 모습이 내 모습이다. 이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인 거죠. 자, 그것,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지금 사실 김정은이가 성경을 봤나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이삭에게서 누구의 정통성이 드러나야 돼요? 이 아브라함의 정통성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기자가 이렇게 지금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우습게 볼지 모르겠지만 저도 하도 그냥 찌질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까지 그런 어떻게 보면 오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믿음의 사람이죠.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가나안을 개척한 사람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은 주변 사람들도 떨게 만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었어요. 야, 그가 믿는 하나님 정말 대단하더라. 예?
자, 불임에서 생명으로, 기근에서 축복으로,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에서 별처럼 강대한 나라의 선구자가 바로 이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래서요, 오늘 이야기의 주된 관심은 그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제 누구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삭의 하나님이 된다는 겁니다. 야, 있잖아, 그 아브라함이 있는 하나님 참 대단하잖아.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삭의 하나님이 그분이래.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이래. 이렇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을 위해 싸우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이삭을 위해서 일하실 것이다. 이걸 가르쳐주기 위해서 오늘 이삭에게 아버지의 전철을 밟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전개해 가고 있는 거죠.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왜 기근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됐는지, 사실 창피한 이야기인데 왜 이삭의 이런 좀 수치를 드러내고 있는지, 아버지랑 똑같이 왜 이러고 있는 걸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지, 사실은 이 정당성을 지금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 전능하심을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을 통해서 개인적으로도, 이삭 개인적으로도 아버지의 하나님이 이제 누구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되는 사건이다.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도 아브라함의 정통성을 이삭이 받았구나라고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삭 자체도요, 야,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죠. 할렐루야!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더 놀라운 건 기적적인 방법으로 이삭을 이끄셨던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제 이 자리에서 또 영상을 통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 아브라함의 하나님 정말 이삭에게도 참 그 하나님, 그게 거기서 끝나면 오늘 말씀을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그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내게도 귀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삭이 진정한 이삭이 되는 길은 바로 하나님을 남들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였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도요, 여러분들 부모가 신앙생활 잘했다면 하, 우리 부모님이 기도를 많이 해서 되게 이런 얘기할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 부모의 하나님이 이제는 나의 하나님으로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감사하게도 아브라함의 모든 치부를 용서하셨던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이삭에게 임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삭을 자녀를 삼아주시고 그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거죠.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비멜렉 왕의 눈을 열어서 이삭과 리브가의 관계를 알게 해 주십니다.
다른 이가 아니라 아비멜렉이 보게 되는데요. 참 내용도 재밌어요. 이삭이 리브가를 껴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연이라고 여기십니까? 이삭이 하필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데 예? 왕이 멀리서 그걸 보았다는 거예요. 자, 그런, 그렇게 본다면요, 창밖으로 이제 아비멜렉이 본 거잖아요. 그러면 이삭이요, 자기 집에서 아무도 안 보는 데서 아내를 껴안았다 그러면 뭐 이해는 되잖아요. 그들이 얼마나 사랑하는 관계인지, 결혼한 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는데 막 껴안고 있다 그러면 참, 야, 그런 이해는 되잖아요. 근데 지금 무슨 상황이 무슨 상황이에요? 밖에 나와가지고 지금 누가 볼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밖에 나와가지고 지금 아내를 껴안았어요. 그러면 아, 정말 두 부부 사이가 좋구나, 사랑하는 사이구나, 이렇게 여길 수 있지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에요? 거짓말하는 상황이잖아요. 아, 이 사람은 내 아내가 아니고요, 내 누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다니는데 왜 껴안아요 거기서? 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참 이삭이 정말 완전 범죄를 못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구멍이 많아 일단. 그런데 자, 그것까지도 좋아. 아, 너무 사랑하니까 뭐 안에서 좀 집안에서만 하지 왜 밖에 나가서 껴안아가지고 문제를 일으키는지 모르겠는데 그것까지도 좋은데 그걸 하필 왜 아비멜렉이 보고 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죠.
할렐루야. 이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에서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제가 하나님의 섭리 아닐까 여기 써놨는데 권사님이 대답을 미리 하셨습니다. 네, 요즘 통하는 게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자, 하나님의 섭리죠. 결국 다른 사람이 리브가를 범하지 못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여기에 있게 된다.
내 사람의
자, 이삭 쪽에서 오늘 한번 일을 살펴보겠는데요.
그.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삭이 아내를 누이로 속이면서 가장 최선의 방법이 뭐였을까요? 뭐였을까요? 이삭은 뭘 놓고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내를 누이로 속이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아마 이삭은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좀 대처를 했는데 사람의 눈에 띄지 않게 좀 도와주십시오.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제가 속였지만 하나님 제발 걸리지 않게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을 좀 보존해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어떻게 보면 이삭의 기도를 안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의 방법은요, 우리의 생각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삭이 리브가와 부부 사이로 판명되는 게 좋은 일일까요? 아닐까요?
좋은 일이죠. 판명되는 거.
지금 속이고 있는데, 속였는데 걸리는 게 좋은 일일까요?
속여서
아닐까요?
아니지, 이삭은 뭔가 기도하면서 믿는 데가 있었겠죠.
네. 네, 제 질문이 어렵네요. 이렇게 대답하기도 뭐하고 저렇게 하기도 뭐하고. 자, 이삭은요, 거짓이 탄로나면 죽을 거라고 여겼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의 거짓을 만천하에 드러남으로 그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의 매임에서 자유함으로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갔다는 겁니다. 우리 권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그냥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면 그냥 보이는 대로 보면 걸리지 않는 게 좋은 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보면 뭐라고요? 걸리는 게 좋은 거다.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 끝까지 숨겨서 생명을 보존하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제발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텐데 하나님은 그분만의 방법으로 이삭을 이끌어 가신다. 그래요. 부부 사이인데 누이로 속여 사는 게 얼마나 힘들까요? 네? 그게 얼마나 힘들어요. 밖에 나갔을 때도 그렇잖아요. 누이로 이렇게 해야 되고 얼마나 그게 불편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껴안을 때도 몰래 껴안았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네? 그래서 사내 연애가 그렇게 어렵답니다. <laughs> 아, 그게 힘들어요. 모른 척하면서 연애해야 되니까 그게 힘든 거죠. 자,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삭의 삶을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고 이삭은 원치 않았지만 반대로 밝힘으로써 건져 주셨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삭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이삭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야, 사람들도 그럴 거 아니에요. 야, 이게 어떻게 왕이 보게 될까? 그러면서 오히려 숨겼던 게 더 잘 돼서 오히려 드러내놓고 부부의 삶으로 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이삭에게도 있나 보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좋으신 하나님이요, 이삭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내용, 내가 원하는 대로 바로 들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게 뭐라고요? 좋은 거라고요. 오늘 오늘 권사님이 고백했잖아요. 그게 좋은 거라고요. 밝혀지는 게 좋은 일입니다. 숨겨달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그걸 믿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도할 때도 내가 원하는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을 내게도 보여주십시오.
이삭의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오늘 나의 하나님 그분께 함께 기도하면서 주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